네, 방금 사과밭에 드론 방제를 하고 묘목밭으로 왔습니다. 요 묘목은 십삼 일 전에 진딧물이 심해서 순나방이랑 방제를 했었는데 오늘 또 방제를 하러 왔습니다. 지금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. 진딧물도 없고, 예, 생육도 좋습니다. 네. 또 순나방이랑 나방 뭐 이런 피해를 또 줄이고자 장마도 앞두고 있고 해서 방제를 하러 왔습니다. 네, 여기도 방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